이렇게 느끼하게 쳐다보는 거 봐. 어때요? 이튿날이에요.
힘들어요. 저 집에 누워서 자고 싶어요. <laughs> 힘들어요.
자기야, 나도. <laughs> 아이고, 나왔다.
너무 힘들어. 쉬고 싶어. 나 오늘 일정이 또 있어.
아홉 시 십칠 분이니까 한 십오 분쯤에 편의점에 가서 뭘 먹고 움직여. 그치?
그죠? Let's get it.
응. 오, 야끼소바 이런 것도 있어.
근데 뭐야 그게?
당고.
광고가 뭐야?
떡. 자기 떡 별로 안 좋아하는.
내가 많이 광고 같아서 먹어보려고.
일본에서. 일본 만화에서.
에이? 몰라. 아, 그거 괜찮아. 인식이 안 좋게 바뀌었다. 크림은 뭘로 만드는 거야? 아이, 어떻게 만드는 거야?
우유랑
금방 질리는 맛이야.
금방 질리는 맛이 뭐야?
음,
밑에도 같이 떠먹어야 되는데. 밑에 시럽이 있어.
안 알려줬어. 금방 질리는 맛이야. <laughs> 가만 보면 나무도 흔들리는 것 같아. 망했어.
흔들려.
나무도 흔들리는 것 같아. 나무까지 흔들리는 것 같아.
카메라는
기본이 낮죠? 좀 짜게 안 먹죠?
짜게 먹어.
짜게 먹어?
모르겠어.
아지코메라는 게 있는데 좀 스프를, 그러니까 소스를 더 넣는 거야.
여기 여기.
자극적으로 부탁합니다.
좀 짜게. 아. 이 시간이 조금
우와! 그니까. 언니가 저거 하는구나.
찍어 먹는 면이 되게 유명한 회사고 츠케멘.
츠케멘.
그거를 개발한 사람이 우리 초대 회장이에요. 백이십 년. 뭐 아무것도 안 드신 거예요, 그럼?
아니, 우리 편의점 갔다 왔어 또 아침에.
아,
간식 먹었어.
아, 떡, 당고, 당고, 당, 당고?
아, 아서 아서 콤비니 때団子食べたんだって。
당고?
어,
당고. 아, 엄청 싸더만. 편의점에서.
엄청 싸요, 여기. 광고는
너무 맛있던데?
어떤 건 정말 괜찮게 싼데 어제 그 돈키호테에서 유에스비 선 이만 엔, 이, 이천 엔?
진짜 사면 안 돼, 여기서.
어?
コンビ ニのユーエスビーめっちゃ高いですよ。
유에스비 선. 이, 이만 원?
うんう ん。
이천 엔, 이천 엔.
한국 다이소에서 천
이백 엔.
韓国、韓国のダイソーでひゃくえんぐらいで買えます。
원, 이천 원. 음. 열 배, 열 배.
じゅうばいぐらい。
사기꾼들 이런. 어, 귀여워. 귀여워.
비슷해. 아츠코도 이렇게 얘기를 해. 여기가 입구고요. 이제 양옆으로
어.
끌려간 거 아니야?
생각보다 빠르네.
아키하바라를 갑니다. 조금 설렙니다. 일본 와서 처음으로 설레기 시작했어.
어. 광대 올라갔어.
그렇게 설레진 않습니다.
거짓말 하시네.
<laughs>
어, 어, 저기 봤니? 아들 tax free래, 심지어. 어? 귀멸.
うん。
귀멸의 칼날.
집에 있어요. 잠깐 들어갔다 올게.
샵. 아싸?
さんじごじゅうにふんです.
이 분?
さんじごじゅうにふんがじゅうごふん遅れです。
아!
아니면
뭐야?
ちっちゃいから、後ろに、欲しいのなんか欲しいの？
와! 짱 귀여워!
今、駅中の駐車場。
소형차는 아, 경차는 다 번호판이 노란색이거든 여기가.
음,
근데 이거는 노란색 번호판이 아니야.
끼끼. 아, 언니는 괜찮아?
아, 괜찮아, 괜찮아.
아, 봐봐. 한국말 잘한다니까, 언니. <laughs> 아, 와, 일본에 이렇게 꽃도 팔더라.
음.
한국에 없어. 한국에 꽃 안 팔아.
えー。
마트에서는? 음.
일본에서는.
와.
신기하다. 아까 그 우리 갔던 이마트보다 훨씬 더 이마트.
그니까, 너무 신기해. 어, 엄청 커.
あ、あ、韓国のマグロ、これ。こっちは日本のマグロ。うん。
아.
근데 뭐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은
これも韓国のマグロ。
어?
<laughs>
그러네.
いいよ、これ。めっちゃ美味しいよ。
응.
여기는 현지니까.
그러면 몇 자 오이시면 먹어야지. 그래도 잘 쓰는 브랜드 있을 거 아니야.
오래다.
우리 이거 스누피가 그려져 있으면
지, 잘 쓰는 브랜드. 이런 그래, 스누피. 그래. 스누피 사주자.
초코송이 아닌데요.
죽순.
죽순송이.
<laughs> 언니.
그냥 포도 맛 나고 복숭아 맛 나고.
그러면 복, 어, 그래. 어, 아, 제품이 달라. 제품군이 달라. 진짜 신기하다.
ティッシュ、ティッシュ。
선물, 선물.
선물?
응. 집, 집들이 선물.
ティッシュ。<laughs>
집들이 선물. Korea culture. <laughs>
ああ、ティッシュ。
이거, 이거? 오.
うん。
여기 있네. 이거랑. 그리고 스누피 그거 있었는데. 키친타올?
ああ。
어. <laughs> 이거. 아들 여기도 있어. 키, 스누피.
여기 라멘 사.
응.
그럼 우리가 사면 되잖아. 우리가 가져갈 거거든.
응.
그리고 아까 그거 먹어.
또, 또 뭐가 맛있어? 이게 무슨 맛이야, 이게?
고르고 있어.
이게 유에프오. 이게 これ何の味だっけ?
응.
ここは焼きそば、普通の焼きそば
후추?
어.
の味だよ。
후추?
그러니까 평범한 야키소바.
후추? 이거는?
ベーシそれは知らない。
これは
なんか、飯、汁なし担々麺。
아, 탄
焼きそばじゃな
탄탄면?
탄탕 탕탕면.
い、焼きそばじゃない。
야키소바, 뭐,
탕탕면
が、
야키소바가 아니야?
야키소바.
辛いやつ。
맞아.
ちょっと辛い。
킹 난데 그 알아요.
집에 가져갈 거야. 오, 이건 또 뭐고, 이건 뭐야?
이거는 우동.
아.
이거 쬐끄만 거.
아, 어, 귀여워.
아까 판 거 작은 거.
이거 선물해주자.
이거 해산물 맛이거든? 근데 난 이게 제일 맛있어.
하나만 더
그리고 농심.
대박.
둥지냉면.
대박이다.
그 둥지냉면 써있잖아.
그러네? 와, 진짜 싸다, 푸딩이랑.
이게 이제 산토리, 산토리 이렇게 산토리.
아니, 이건 기내 반입이 안 되잖아.
예?
이런 건 기내 반입이 안 되잖아.
몸에 다 넣고 들어가면 되지.
왜 그러는 거야?
그건 안 돼, 그건 안 돼.
<laughs> 왜 그러는 거야?
이 정도는 살 수 있지 않나?
응, 그 돈키호테보다 싼 건가? 그럼 사가.
여기가 좀 더 싸죠, 싸.
그러면,
근데 모든 음, 모든 게 지금 돈키호테보다 거의 싸.
응, 그럼 이거 사가자, 두 개.
그냥 사가자.
뭐예요, 이게?
이빨 깨지는 맛.
어? 뭔데, 뭔데?
これは、あつこがよ く食べる。
어, 언니, 이거.
이거 아, 아츠코가,
これは辛いや つ。
응.
아츠코가 자주 먹는데
응.
唐辛子。
그럼, 아, 그럼 알려줘.
이빨, 이빨 깨지는 맛.
난 이빨 깨진 맛 좋아해.
硬い。めっちゃ硬いって言ってる。
엄청 딱딱해요. 엄청 딱딱한데 입안에 넣고 녹여 먹는.
어? 굉장히 많아. 알려, 빨리 추천해줘, 언니.
おすすめしてください。
추천해줘.
ハッピーターンめっちゃ美味しい。
그럼 가야지. 뭐, 뭐, 뭐? 이거, 이거?
유명해, 이 할매.
그냥 가져갈게.
할매 샘배.
<laughs>
어,
<laughs> 거의 샌베에 미친
이거 들고 가자.
こ れめっちゃ美味しい。
사람들 같은데?
無限エビ。
아, 이거 맛있어요.
이게 맛있다고? 이게 맛있다고?
うまい。
무한, 무한, 무한새우.
이거는 그거 아니지. 개별 포장 안 돼 있지.
개별 포장돼 있죠.
어, 돼 있어?
응.
도리토스. 왜?
이거 소스래.
소스도 있어.
어때?
그럼 왜?
이거 어때?
사가야지.
아, 사가야 된다.
<laughs> 응, 응.
한번 추천이야.
어, 사가.
아, 사가는 거야?
나는 나초 좋아해.
그래.
맥주가 사셔도
에, 이거네.
うんうんうん。それじゃないそれ。
이거네. 아, 여기요.
어마어마하지.
스누피 언니 사가. 빨리. 언니 거 사.
카드.
언니 거. <laughs> 언니 거.
이게 카르파스라고 일본 육포 비싼 건데 이거 저 자주 먹어요.
어, 그러면 가져가면 돼.
맛있어요. 네.
한국 위험하네.
이제 다 털었나?
응.
가자. <laughs>
아까만큼 산 것 같은데?
어.